안녕하세요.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지금 ES300H 광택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이 마무리가 됐고요. 출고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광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도장면하고 유리면하고 이렇게 완전히 똑같이 reflection이 나오게 작업을 하는 건데, 이 프리미엄 광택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도장면에 클리어층이 있는데 그 클리어층을 최소로 삭감 안 하거나 최소한으로 삭감을 해서 도료가 날려서 미립화된 입자만 정리를 해서 광택을 하는 거, 그게 나중에 클리어층이 두껍게 남으면 두껍게 나올수록 좋은 건데, 대부분 초보자들이 작업할 때 불필요한 삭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중에 차가 클리어층이 문제가 생겨서 도장면이 베이스만 남으면 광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도 잘 나고, 뭐가 오염물이 묻었을 때 오염물이 스며들거나 그런 증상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장면의 페인트는 최소한으로 감소를 시키면서 광택을 내는 거, 그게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네이버 카페 쪽에 보시면 시공 받으신 분들이 1년, 뭐 1년이나 2년, 그 다음에 3년 정도 지나서 후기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공 받고 나서 바로 좋아요 이렇게 후기 올리는 게 아니라 진짜 롱텀으로 1년, 2년 지내보고 정말 그대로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지 보시고 후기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렉서스 ES 차량은 원래 도료가 너무 좋은 도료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광이 기본적으로 좋고요. 여기서 저희가 이 표면에 있는 오일 필름이랑 미립화된 입자들 그것만 정리를 했을 때, 그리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광택이 엄청나요. 어마어마합니다. 실물로 봐야 되는데 제가 핸드폰으로 그냥 찍다 보니까 조금 제대로 된 표현이 안 되는 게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찍어줄 사람도 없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렉서스는 지금 PPF 작업 8가지 작업을 했고요. 전조등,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 그 다음에 사이드 필러도 작업을 했고, 문 열었을 때 사이드 스커트, 요 아래쪽에 요게 쪽이 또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시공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시공을 했고, 그 다음에 소렌토 차량이고요. 이 차도 지금 광택까지만 마무리를 하고 PPF 붙이고 이제 유리막 코팅을 올릴 건데, 자, 도장면 보여드릴게요. 소렌토 타시는 분들 도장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지금 <laughs> 전면에 유리하고 이 도장면하고 reflection이 똑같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광택 보이시죠? 장난 아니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곳이 뭐 흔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흔치 않아요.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도장면이라는 거는 엄청 얇은 층이 있는데 그 층을 많이 깎았느냐 안 깎았느냐 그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극력 삭감, 삭감을 조금만 해도 광을 살릴 수가 있는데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게 도장면을 많이 깎습니다. 많이 깎아서 그거를 이제 광택을 하게 되면 뭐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돼 있어요, 요즘에는. 왜냐면 약재도 좋고, 예를 들어서 약재를 좋은 걸 쓴다 했을 때 약재랑 패드랑 기계를 워낙 좋기 때문에 광택은 비슷하게 나올 수 있어요. 스텝만 정확하게 지키면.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도장면을 어느 정도 남겼는지, 클리어층이 많이 남지 않았으면 이 유리알 같은 이런 광이 안 나옵니다. 클리어층이 손상이 됐을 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마무리 광택을 했는데 순수 처음에 출고했을 때 그 도장면보다 색깔이 더 좀 밝다, 좀 흐리다, 이런 색깔이 진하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색깔을 보면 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작업할 때부터 중간에 광택을 반 나눠 가지고 이쪽은 광택을 안 하고 이쪽만 광택을 해가지고 제가 반 영상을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흔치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코팅을 하는 목적은 저희가 유리막 코팅제가 이제 CS80이라는 모델인데 그 모델로 시공하는 목적이 도장면에 피막을 형성을 해서 도장면보다 스크래치가 더 덜 나는 피막을 형성을 해 놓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태를 이제 오래 유지하려고 하는 건데, 오래 유지하려면 깨끗하게 이렇게 광택을 기가 막히게 내놓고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해야 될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처음에 시공할 때는 비용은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는데 실제로 시공해 놓고 2년 3년 지나고 후기를 보시면 했다는 거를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실 거고 돈 아깝지 않게 시공합니다. 시공 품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광 낼 수 있는 거 흔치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말이 많았는데 썬팅도 저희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썬팅도 저희가 다 했는데 네포스 MB 저희 제품이에요. 저희가 버텍스 매장인데도 자꾸 제 제품을 자꾸 해달라고 해서 <laughs> 저희 제품으로 거의 나갑니다. 버텍스가 잘 안 나가요. 일단은 썬팅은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똑같이 뒷유리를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저희는 성형을 할 때 유리에다 필름을 올려놓고 이 모양에 맞게 성형을 하는데, 성형할 때 필름을 건들지 않습니다. 왜냐, 필름을 건들면 본드층이 손상이 돼요. 그래서 손상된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조명에 비쳤을 때 전혀 이물감이나 이런 게 아예 없죠. 요 끝단에 여기가 성형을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데 성형할 때 필름을 건들지 않기 때문에 이물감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열선도 꼭 유리 안에 매립된 것처럼 깨끗하게 나왔죠. 이렇게 시공하는 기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깨끗하게 보일 거고, 지금 조금 이거는 저희가 시공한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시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글라스 틴트 이게 선셋인 것 같은데, 자, 여기 상단부에 보시면 조명에 비춰볼게요. 조명 주변에 보세요. 먼지 잔뜩 들어가 있는 것처럼 뭐 우주선의 은하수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이거는 먼지가 들어간 게 아니라 본드층이 손상된 거예요. 이게 필름을 성형할 때 유리에다가 비누를 미끄러지게 바른 다음에 필름을 올려놓고 열을 가한 다음에 성형을 할 때 장갑으로 문질러 가면서 열을 가하면서 그렇게 문질렀기 때문에 이 위에 조명에 비춰보면은, 자, 여기 막 뿌옇게 막 점점점점으로 엄청나게 많죠? 필름 녹은 듯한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이 바로 성형에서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터치를 하지 않고 touchless 성형으로 시공하는 저희 필름과 그 다음에 일반 필름은 시인성도 문제고 나중에 기능성도 저희가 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시공하는 거는 블랙박스 하나도 마찬가지지만 니네 얼마예요? 니네 얼마예요? 이렇게 비교하지 마시고 니네 어떻게 시공해요? 시공 과정 그거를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였고요. 프리미엄으로 시공하는 곳 오닉스코리아로 오시면 품질이나 자동차 시공 간에 뭐 자동차 손상이나 이런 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시공 잘못하는 사람들 욕 많이 하는데 아마 업체에서는 저를 욕을 많이 할 거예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제대로 제대로 시공하자고요. 제대로 제대로 시공하고 제대로 받아야죠. 그래서 뭐 가격으로만 비교하지 마시고 시공 품질로 비교해서 자동차에 시공하는 거니까 가격으로 비교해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정확하게 어떤 시공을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받아보시고 작업을 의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다른 설명할 때, 다른 시공할 때 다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